저 깊은 해저 계곡에는 괴물이 살고 있어 가까이 가면 잡아먹힌다는 소문이 돌아 누구도 이곳을 방문하려 하지 않는다. 침몰한 해적선들이 바다 밑바닥에 무너져 내린 채로 흩어져 있고 늘어진 해초들이 마치 유령처럼 휘감겨 있다. 이곳에 있는 전당포는 폐허와 다름없는 곳으로 빛바랜 목재와 녹슨 금속으로 만들어진 집이다. 전당포 내부는 먼지와 부식된 물건들로 가득 차 있으며 절뚝거리는 물고기들이 자신들의 싸구려 물건을 맡기고 가곤 한다. 언제 쓰는지 잊혀진 먼지투성이의 골동품 램프, 보는 이의 참된 모습을 비춰준다는 오래된 은 거울, 바다의 신이 새겨진 금화, 언제나 북쪽을 가리키는 잠수부의 나침반, 전설 속 해적의 녹슨 단검, 바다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는 고래의 눈물 등 쓸 수 있을지조차 모르는 미지의 물건들이 가득하다. 어느 날 전당포에 낯선 손님이 찾아왔다. 그는 들어오자마자 어두운 구석을 향해 걸음을 옮기더니 먼지 가득한 잡동사니 속에서 푸른 병을 찾아 집어들었다. 병의 표면에 쌓인 먼지를 손가락으로 훑어낸 그는 잠시도 머뭇거리지 않고 묵직한 금화 주머니를 꺼내 탁자 위에 툭 내려놓았다. 그리고 푸른 병을 품에 안고 전당포를 빠져나갔다. 어둠 속 해저의 외진 구석에서 남자는 천천히 푸른 유리병의 뚜껑을 열어 젤리모프의 여왕 메두라사를 깨워낸다. 그가 메두라사에게 말했다. 우리는 충분한 자원과 강력한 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하나가 부족합니다. 바로 지도자입니다. 하지만 푸른 병 속에서 수없이 자신의 선택을 되뇌었던 메두라사는 망설임 없이 넵튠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했다. 내가 원하는 것은 그게 아닙니다. 나는 인어가 되고 싶습니다. 넵튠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그의 눈빛에 분노의 불길이 일었다. 그렇다면 네가 이곳에 머물 이유는 없다. 넵튠은 냉정한 표정으로 메두라사를 다시 병 속으로 밀어넣고 푸른 병의 뚜껑을 단단히 닫았다. 그러고는 병을 발로 힘껏 차버렸다. 온갖 해류를 따라 흐르고 또 흐르며 끝없이 떠내려가던 푸른 병은 어딘가에 멈추었다. 그리고 인어 왕국의 하급 인어 제페릭이 바닷속을 청소하던 중 반짝이는 병을 발견했다. 그렇다. 메두라사는 마침내 그토록 꿈꾸었던 인어 왕국에 도착한 것이다.